이월 십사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그리스도의 경제의 관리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룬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당신이 살고 있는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라의 경제를 누가 계획합니까? 행정부, 의회 또는 국회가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결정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라고 불리는 더 높은 곳에 속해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우리가 천국의 경제, 그리스도의 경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결정하는 신성한 몸의 일부라는 뜻입니다. 우리 각자는 하늘에 이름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외부인이나 구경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신성한 자원을 다스리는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세상의 구원, 축복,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공급과 자원 관리에 대한 신성한 하나님의 시스템인 그리스도의 경제에 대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경제는 열방의 구원과 번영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경제를 나누는 자들입니다. 재정적인 기적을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당신이 말할 때 자원들이 준비되고 문들이 열리고 공급이 흐릅니다. 그리스도의 경제에서 풍성함은 멈추지 않습니다. 풍성함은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당신은 그곳에 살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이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넘치는 풍성함과 은혜 안에서 왕국의 성장과 확장을 위해 당신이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공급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 보냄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왕국을 대표하며 보여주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 사셨듯이 우리도 이 땅에 보냄받은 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의 대사들로서 보냄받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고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급은 하늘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이 하늘의 공급은 우리가 필요가 있을 때마다 간절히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을 때 가끔씩 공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넘치는 풍성한 하늘 창고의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이름 가운데 가장 높은 이름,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이름, 하늘 창고를 열고 공급을 풀어놓을 수 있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대사들에게 마땅히 공급되어질 것들을 마음껏 취하고 그리고 파송되어진 나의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공급을 풀어놓으십시오. 결코 마르지 않고 항상 넘치는 하늘의 공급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이 땅에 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고 변화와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종교인들처럼 생각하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늘 부족함을 느끼면서 하늘로부터 이루어지는 초자연적인 기적적인 공급을 기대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늘문은 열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언제든지 풀어지고 하나님의 모든 공급들이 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열려진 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이 믿음으로 부족함과 가난한 사고방식을 버리고 넘치는 공급을 누리는 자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여러분의 세상을 축복하십시오. 나를 통해 세상은 축복받게 될 것이다. 나를 통해 하늘의 공급이 이 땅에 풀어지게 될 것이다. 나는 이 땅에 보냄받은 하나님 왕국의 대사다. 나의 세상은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나의 세상은 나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꽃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며 오늘도 여러분의 세상을 다스려 가십시오. 넘치는 공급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신성한 보물을 나눠주는 자이며 지속적인 공급과 풍성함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하늘의 지혜로 기능하며 하나님의 왕국의 발전과 열방의 구원을 위해 자원을 사용합니다. 나는 끝없는 증가와 번영의 흐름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신성한 보물을 나눠주는 자이며 지속적인 공급과 풍성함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하늘의 지혜로 기능하며 하나님의 왕국의 발전과 열방의 구원을 위해 자원을 사용합니다. 나는 끝없는 증가와 번영의 흐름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